네, 지금 다시 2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타일루 가격까지 말씀드렸죠. 310만 원을 타일루 가격을 지금 나갔고요. 그 다음에 이 도배를 을지로에 나가서 도배공이 한 110만 원 정도 재료값하고 들었습니다. 재료값하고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요건 지금 건너방인데 이렇게 지금 들었고, 그 다음에 이 창호를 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. 창호를 3개를 했습니다. 3개를 한 게 지금 90만 원, 90만 원 설치까지 90만 원이 들어갔고요. 90만 원이 들어갔고, 여기도 지금 이 지금 아까 그 조명 이런 스위치 이런 거를 전부 다 갈았습니다. 전부 다 갈았고요. 지금 이렇게 보면 뭐 새 집 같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지금 요게 주방인데 싱크대를 교체를 했습니다. 싱크대를 교체를 이렇게 해서 요게 한 260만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. 260만 원 싱크대 교체. 요게 이제 작은 방인데요. 작은 방인데 역시 작은 방에 이렇게 이게 약 38평 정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임대를 저희가 살던 곳을 임대를 놓았습니다. 임대 여기가 상당히 38평이면은 상당히 가격이 나갑니다. 이 전세가나 이런 게. 그래서 약 공사비가 한 경비까지 포함해서 1,700만 원, 1,800만 원 정도가 들어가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직접 리모델링이나 집수리를 하신다고 하면 또 이렇게 을지로에서 나가서 직접 재료를 사다가 또 인부들을 동원해서 이렇게 하시면은 경비가 절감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여기는 서울특별시 종로구 인왕산 자락에서 설까치가 인사드렸습니다. 혹시 리모델링에 관심이 있거나 또 저는 뭐 취미로 이렇게 하지만은 문의를 하신다 그러면 제가 친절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담 문의 전화 010-6608-4788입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